치아시드는 아주 작고 검은색을 띠는 씨앗입니다. 크기는 정말 작아서 눈으로 보면 작고 둥근 모양인데 이렇게 작은 씨앗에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이 꽉 차 있다는 사실이 놀랍죠. 이 씨앗은 멕시코와 중앙아메리카 지역에서 주로 자라던 식물에서 나오는 건데요. 예전 아즈텍과 마야 문명 시절부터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쓰여왔습니다. 이들은 치아시드를 먹고 강한 체력과 지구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온 전통적인 식품이지만 현대에 와서 영양학적 가치가 다시 주목받으면서 전 세계적으로 슈퍼푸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치아시드는 식물의 씨앗이기 때문에 우리 몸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자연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오메가 지방산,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는 체내에서 스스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음식으로 꼭 섭취해야 하는 필수 지방산인데 이걸 치아시드에서 손쉽게 얻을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백질도 꽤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 일반 곡물보다 더 좋은 단백질 공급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식물성 단백질임에도 불구하고 필수 아미노산이 고루 들어있어서 채식하는 분들도 치아시드를 통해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보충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식이섬유 함량입니다. 치아시드에는 불용성과 수용성 섬유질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서 소화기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장운동을 촉진해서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되고 장내 좋은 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 개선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는 물과 만나면 부풀어 올라 젤리 같은 상태가 되는데 이 때문에 치아시드를 물에 불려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칼슘, 마그네슘, 인 같은 미네랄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칼슘은 우리 몸의 뼈와 치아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인데 치아시드 한 스푼에 우유 한 컵에 들어있는 칼슘과 맞먹는 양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제품을 잘 먹지 않는 분들도 치아시드를 통해 칼슘 섭취를 늘릴 수 있다는 점이 주목받고 있죠. 이 외에도 철분과 아연, 구리 같은 미량 원소도 들어있어서 전반적인 신진대사와 면역 기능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철분은 혈액 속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기에 빈혈 예방에 중요하고 아연은 세포 재생과 면역력 강화에 필수적입니다. 치아시드는 작은 씨앗이지만 이런 미네랄들이 다양하게 균형 있게 포함되어 있어 작지만 강하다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치아시드는 겉모습은 단순하지만 그 안에 여러 가지 영양 성분이 농축되어 있어서 현대인들이 바쁜 일상 속에서 영양을 챙기기에도 매우 적합합니다. 자연에서 온 건강한 영양 공급원으로서 가공식품이나 인공 첨가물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식품이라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건강에 관심이 많은 분들뿐 아니라 운동하는 분들이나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에게도 인기입니다. 치아시드는 그 자체로도 훌륭하지만 물에 불리면 젤 상태가 되어 식감이 부드러워지고 소화도 더 잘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요즘은 물이나 주스에 넣어 마시거나 샐러드나 요거트에 섞어 먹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작지만 존재감 있는 식감 덕분에 음식에 재미와 영양을 동시에 더할 수 있는 재료가 되었죠. 요즘 건강식품 시장에서 치아시드는 그야말로 대세 중 대세입니다. 다양한 건강 잡지나 방송에서도 많이 소개되고 수많은 연구 결과가 그 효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특히 채식주의자, 당뇨 환자, 심장 건강을 걱정하는 중장년층에게 꾸준히 추천되는 식품입니다. 자연에서 온 작은 씨앗이지만 우리 몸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점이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아시드는 역사적으로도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뛰어난 식품입니다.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 든 알찬 영양성분 덕분에 많은 사람이 건강을 챙기기 위해 일상에 치아시드를 적극적으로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치아시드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섭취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치아시드가 우리 몸에 주는 여러 가지 좋은 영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효과입니다. 치아시드에는 몸에 꼭 필요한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혈액 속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하면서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오메가 지방산이 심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치아시드는 식물성 오메가 지방산 공급원으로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혈관 벽을 부드럽게 해 혈액이 잘 흐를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에 혈액순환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소화와 장 건강에 대한 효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치아시드는 식이섬유 함량이 아주 높아서 장내 환경을 개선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장에서 물을 흡수하며 부풀어 올라 변을 부드럽게 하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해서 변비 예방에 큰 도움이 되고 장내에 좋은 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장은 면역력 강화에도 직결되기 때문에 치아시드가 장 건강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바쁜 일상과 불규칙한 식습관 때문에 소화가 잘 안 되는 분들에게는 치아시드가 든든한 도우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측면에서도 치아시드가 주는 이점이 큽니다. 치아시드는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음식 섭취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당이 급상승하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해지고 이는 장기적으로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는데 치아시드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런 혈당 변동폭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덕분에 당뇨병 환자뿐 아니라 혈당 관리가 필요한 일반인들도 치아시드를 일상에 포함시키면 혈당 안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체중 조절에도 치아시드는 상당한 역할을 합니다. 치아시드를 물에 불리면 젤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에서 포만감이 오래가게 됩니다. 식사 전 치아시드를 섭취하면 식욕을 자연스럽게 억제할 수 있어서 과식을 막고 체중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영양이 풍부해 다이어트 식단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운동하는 분들이나 체중 감량을 원하는 분들에게 치아시드는 아주 좋은 식품입니다. 포만감이 오래가면 간식이나 군것질에 대한 유혹도 줄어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칼로리 섭취 조절이 가능해집니다. 뼈 건강에도 치아시드가 유익한 점이 있습니다. 치아시드에는 칼슘과 마그네슘, 인 같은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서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우리 몸의 뼈는 시간이 지나면서 골밀도가 점차 떨어지는데 이 과정에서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골다공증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아시드는 우유 못지않게 칼슘을 공급하기 때문에 유제품을 잘 못 먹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근육 이완에도 관여합니다. 이처럼 미네랄 균형이 잘 맞춰진 치아시드는 골격 건강 유지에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치아시드의 역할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치아시드에 들어있는 철분과 아연, 구리 등 미량 원소들은 신체 내 면역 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철분은 혈액을 통해 산소를 신체 각 부위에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데 부족하면 피로감과 면역력 저하가 생기기 쉽습니다. 아연은 세포 재생과 면역 기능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상처 치유나 감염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미네랄들이 균형 있게 들어있는 치아시드는 면역 체계가 원활히 작동하도록 도와줍니다. 치아시드는 항산화 성분도 포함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체내 활성산소는 노화와 각종 만성 질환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인데 치아시드 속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들이 이를 중화시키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페놀 화합물이나 플라보노이드 같은 천연 항산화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장기적으로 건강한 세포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정신 건강과 두뇌 기능에 대한 긍정적 영향도 있습니다.
오메가 지방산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으로 집중력 향상과 기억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치아시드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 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요즘 스트레스와 피로가 많은 현대인에게 치아시드는 건강한 뇌 기능을 지원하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치아시드 복용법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치아시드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복용법을 제대로 알아야 치아시드의 영양을 가장 잘 흡수하고 몸에 도움이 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치아시드를 생으로 그냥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치아시드를 생으로 바로 삼키면 소화가 잘 안 되고 영양 흡수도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시드가 물을 만나면 겉에 젤 같은 막이 생기면서 부풀어 오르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물이나 음료에 충분히 불려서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불리면 부드러운 젤 상태가 되어 소화도 쉬워지고 체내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보통은 물에 10분에서 20분 정도 불리는 게 적당합니다. 더 오래 불려도 무방하지만 너무 오래 불리면 질감이 지나치게 무를 수 있습니다. 불린 치아시드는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물이나 주스에 섞어서 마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컵에 불린 치아시드를 넣어 마시면 몸이 활기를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맛이 부담스럽다면 오렌지 주스나 사과 주스처럼 상큼한 과일 주스에 섞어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주스의 당분 섭취량을 신경 써야 하지만 천연 과일 주스라면 건강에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요거트나 두유 같은 유제품이나 식물성 음료에 치아시드를 넣어 먹는 것도 추천됩니다. 요거트와 섞으면 부드러운 식감과 함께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시너지 효과를 내어 소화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두유에 섞어 마시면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까지 더해져 한 끼 대용이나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이처럼 치아시드는 다른 음식과 함께 조합하여 먹으면 더 맛있고 영양가도 높아집니다. 샐러드나 시리얼에 뿌려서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치아시드를 통째로 뿌리면 아삭한 식감이 더해져서 식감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영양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도 생 치아시드를 그대로 먹는 것보다는 미리 불려 두거나 요거트나 드레싱에 적셔서 먹으면 더 좋습니다. 드레싱에 적셔 먹으면 부드러운 젤 상태가 되어 목 넘김도 부드럽습니다. 치아시드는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빵이나 쿠키 반죽에 넣어 영양을 강화하거나 스무디에 첨가해 건강 음료로 만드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가열하는 과정에서 일부 영양소가 손실될 수 있기 때문에 생으로 먹는 방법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오메가 지방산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가열 시간은 가능한 짧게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치아시드를 너무 많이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시드는 풍부한 식이섬유 때문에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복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섭취 권장량은 15g에서 30g 정도로 티스푼으로 약 두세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를 물이나 다른 액체와 함께 충분히 섭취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영양을 흡수하면서 부작용 없이 건강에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시드를 섭취할 때는 충분한 수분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치아시드가 몸속에서 부풀어 오르는 성질 때문에 물이 부족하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시드를 먹을 때는 반드시 물이나 다른 음료와 함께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특히 변비가 있는 분들은 치아시드를 먹으면서 물 섭취량을 늘리면 더욱 효과적인 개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나 임산부, 노약자 등 특별한 건강 상태에 있는 분들은 치아시드 섭취 전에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시드는 자연식품이지만 개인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나 특정 건강 상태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약을 복용 중인 경우에도 약물과 상호작용 가능성을 고려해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아시드를 구매할 때는 신선하고 깨끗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통기한이 길고 품질이 좋은 제품일수록 영양소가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보관 시에는 직사광선을 피하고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밀폐해서 보관해야 오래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습기가 차면 치아시드가 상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치아시드를 섭취할 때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치아시드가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꾸준히 섭취하지만 제대로 된 방법을 모르거나 무리하게 섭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기대했던 효과를 제대로 보지 못하거나 몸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시드를 최대한 건강하게 활용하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먼저 치아시드를 섭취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수분 섭취입니다. 치아시드는 물을 만나면 자신의 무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수분을 흡수하면서 부풀어 오릅니다. 이 특성 덕분에 소화기관에서 부드럽게 움직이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 수분이 충분하지 않으면 오히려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시드를 먹을 때는 반드시 충분한 물을 같이 마셔야 합니다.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변비가 자주 있는 분들은 치아시드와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병행하면 장운동이 훨씬 원활해져 효과가 크게 나타납니다.
또 치아시드를 불릴 때 사용하는 액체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물만으로 불리는 것도 좋지만 우유나 두유, 코코넛 워터 등 영양가가 높은 음료에 불리면 치아시드가 그 영양분을 흡수해 더 맛있고 풍부한 식감을 제공합니다. 불릴 때 액체에 천연 감미료나 과일을 조금 섞어 두면 맛을 더 부드럽고 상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단, 설탕이나 인공감미료가 많이 든 음료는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시드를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전에 치아시드를 먹으면 하루 동안 포만감이 오래가고 혈당이 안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중인 분들은 아침에 치아시드를 섭취해 식욕을 조절하면 불필요한 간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운동 전이나 후에 먹으면 운동 중 에너지 공급과 운동 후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 재생과 염증 완화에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복용량 역시 개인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15에서 30g 정도가 권장되지만 처음 시작할 때는 적은 양부터 천천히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갑자기 많은 양을 섭취하면 복부 팽만이나 가스가 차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몸 상태를 살피면서 적당한 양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하루 중 여러 번 나누어 먹으면 소화의 부담이 덜하고 영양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치아시드는 다양한 음식과 조합해서 먹을 때 효과가 더욱 좋아집니다. 예를 들어 오트밀이나 시리얼에 넣으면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더해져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한 영양을 제공합니다. 스무디에 넣으면 식감이 부드럽고 영양가가 높은 음료가 되며 샐러드에 뿌리면 식감과 영양이 동시에 보강됩니다. 여러 음식에 쉽게 응용할 수 있어서 식단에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치아시드와 함께 섭취하면 좋은 식품들도 있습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과 함께 먹으면 치아시드 속 철분의 흡수가 좋아집니다. 아보카도나 견과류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오메가 지방산의 흡수를 돕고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와 같이 먹으면 소화가 원활해지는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품 조합을 통해 치아시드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치아시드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드물지만 처음 먹을 때는 소량부터 시작해 몸 반응을 살펴야 합니다. 또한 장기간 과다 섭취하면 소화기 불편이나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유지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떤 약물을 복용 중일 경우에는 치아시드가 약물 흡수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의료진과 상담하는 게 안전합니다. 치아시드는 매우 뛰어난 건강식품이지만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과 함께할 때 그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적절한 양 조절, 다양한 음식과의 조합, 그리고 개인 몸 상태를 고려한 섭취법을 잘 지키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치아시드의 영양 효과를 높이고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치아시드는 건강에 좋지만 어떻게 하면 꾸준히 잘 먹을 수 있을지, 그리고 먹는 습관과 관련된 세세한 팁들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하루 일과 속에서 치아시드를 편리하게 활용하는 법부터 시작해 볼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에 불린 치아시드를 넣어 마시는 것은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습관입니다. 이 방법은 위를 부드럽게 준비해주면서 소화를 촉진하고 몸의 수분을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 대신 따뜻한 허브차에 치아시드를 넣어 마셔도 좋은데, 허브차의 진정 효과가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면서 치아시드의 영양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 치아시드를 섭취하면 꾸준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도 치아시드를 먹으면 소화를 돕고 식사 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점심 때는 요거트나 스무디에 치아시드를 넣어 먹는 방법이 많이 추천됩니다. 특히 과일과 함께 만든 스무디에 치아시드를 넣으면 포만감도 오래가고 에너지도 꾸준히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음료는 바쁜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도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하는 방법으로 좋습니다. 이처럼 치아시드를 스무디나 요거트에 넣어 먹는 방법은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저녁에는 조금 더 특별한 방법으로 치아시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샐러드 위에 치아시드를 뿌려서 식감과 영양을 더하거나 수프에 넣어 영양가를 높이는 방법입니다. 다만 저녁에는 너무 많은 양을 먹기보다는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시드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많이 먹으면 밤에 소화가 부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녁 식사 때는 치아시드를 섭취하는 시간을 식사 직후보다는 식사와 함께 혹은 식사 후 30분 정도 후에 먹으면 몸의 부담이 적고 흡수도 더 잘 됩니다. 치아시드를 일상에서 꾸준히 먹으려면 간편한 준비가 필수입니다. 미리 물이나 우유에 불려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면 언제든 쉽게 꺼내 먹을 수 있습니다. 불린 치아시드는 냉장 보관 시 이틀 정도 신선함을 유지하니 하루치씩 미리 준비하면 시간도 절약되고 규칙적으로 먹기 좋습니다. 불리는 과정에서 냄새가 조금 날 수도 있는데 이는 천연 재료의 특성일 뿐 건강에 해롭지 않습니다. 불린 치아시드는 냉장고에서 꺼낸 후 바로 섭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식사와 간식 사이에도 치아시드는 훌륭한 간식이 될 수 있습니다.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훨씬 좋아집니다. 견과류의 단백질과 지방, 치아시드의 식이섬유와 오메가 지방산이 함께 작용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간단하게 견과류와 치아시드를 요거트나 과일과 섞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중 언제든 쉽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어 건강 관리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또 운동을 하는 분들에게는 운동 전후 치아시드 섭취가 매우 유용합니다. 운동 전에 치아시드를 섭취하면 에너지원으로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과 지방을 제공해 운동 지속 시간을 늘려줍니다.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을 돕는 단백질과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한 치아시드가 염증을 줄이고 손상된 조직을 빠르게 재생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운동하는 날에는 물에 불린 치아시드를 스무디에 넣거나 두유와 함께 먹는 것이 간편하고 효과적입니다. 치아시드를 고를 때는 가능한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유기농 치아시드는 농약이나 화학물질이 적게 남아 있어서 더욱 안전합니다. 또 구매한 치아시드는 반드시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